너는 남자 싫다며 술은 못한다며 그것 때문에 남은 나 끊어버렸는데 지금 너는 왜 혀가 꼬이는 건데 도대체. 근데 지금 네 옆에 아까 봤죠? 어디 갔어? 아까 여기 있었는데. 자, 어떤 사이예요? 남자분 누구랑 왔어요, 남자분? 에? 재윤이? 또 재윤이야? 네가 또 왜 나와? <laughs> 재윤이, 오케이. 재윤이 안녕. 자, 아까 또 봤는데. 아이고, 아버님. 아이고, 아버님 누구랑 오셨어요? 짝꿍이랑? 짝꿍이랑? 잠깐. 여러분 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반말해서 죄송합니다. 자, 한 번 더 보자. 누가 있을까? 누가 있을까? 누가 있을까? 형님 누구랑 오셨나요? 가족들이랑? 아, 와이프분 되시고. 아, 따님이고 이렇게 세 식구. 아, 너무 보기 좋네요. 재미는 없네요. 잠깐만. 오케이. 저 모자 뒤로 쓰신 형님 누구랑 오셨어요? 애인? 이제 시작되는. 오, 사귄 얼마 됐어요? 1년. 오, 1년 박수! 오, 1년, 1년. 뭐, 어떻게 1주년 지났어요?